반갑습니다. 글림입니다. 구독, 구독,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글림의 많은 힘이 됩니다. 네오위즈 짧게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오위즈는 사명에서 보듯이 게임 관련주지요. 온라인 게임 포털, 피망, 서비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업체. 인터넷 게임 포털, 피망을 기반으로 하여 온라인 게임 및 모바일 게임 등을 서비스. 대표 서비스 게임으로는 아바, 진짜 야구 슬러거, 피망 포커, 킹덤 오브 히어로 등이 있음. 십구 년 유월 피씨 온라인 및 콘솔 게임 개발업체 네오위즈 블레스 스튜디오를 흡수 합병. 대충 회사는 이렇고요. 실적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 실적 보시면 올해 전반적으로 지난해 대비 상승한 실적들을 나타내고 있죠. 실적 나쁘지 않습니다. 그럼 차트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일봉을 보기 전에 주봉과 월봉을 먼저 보겠습니다. 주봉 보시면 작년 말 하락 이후 약 십 개월 정도의 횡보 구간을 거친 후 횡보를 돌파를 한 모습입니다. 돌파 전 확실하게 지지 구간 한번 확인하고 올라가기도 했죠. 거래량은 지금 금요일 거래량이 십팔만 이천육백구십육 주 거래되었는데 폭발적인 거래량은 아니지만 만 오천 원짜리가 주가 거래량으로는 작은 거래량은 아닙니다. 아니, 작은 거래대금은 아니에요. 일단 주봉상 목표가는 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어찌됐건 지금 저기까지는 한번 찍어줘야 될 자세가 나온 겁니다. 윗꼬리를 달건 추가 상승이 나오건 저점은 찍고 내려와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다음 월봉으로 넘어가 볼게요. 월봉에서는 목표가가 두 개가 나오는데요. 하나는 만 팔천 원, 하나는 만 팔천오백 원 주봉하고 비슷하죠. 그럼 대충 목표가를 만 팔천 원에서 만 팔천오백 원으로 잡고 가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 하나. 목표가가 뭡니까? 목표가는 일종의 저항이죠. 강력한 저항. 저기서는 이제 대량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강력한 에너지가 안 나오면 힘들다는 겁니다. 목표가 잡아봤으니 이제는 매수가 잡아보겠습니다. 일봉 보시면 저런 상태에서는 매수 타이밍 잡기 힘들어요. 무슨 오일선에서 매매 이런 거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조정 구간 아니면 분봉으로 들어가서 매수 타이밍 잡아보는 겁니다. 육십분봉 보겠습니다. 라인 두 개 보이시죠? 저게 분봉상에서 나타나는 지지 구간입니다. 분봉으로 보는 지지 구간은 단기 지지 구간이라고 보세요. 그럼 위에 거는 초단기, 밑에 거는 그냥 단기라고 볼게요. 그럼 일 차 매수 구간이 만 오천오백오십에서 만 오천삼백오십 원이 되는 거고요. 이 차 매수 구간이 만 사천팔백오십에서 만 사천육백오십 원 되겠죠. 그리고 손절가는 전저점 만 사천삼백 원 이탈하는 걸로 잡으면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손절가를 잡는 저 구간이 또 일봉 지지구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손절가를 주봉상 종가상 만 사천 원 이탈 시 손절 라인으로 잡으면 되는 겁니다. 자, 대충 평균치로 내보면 예상 목표가 손절가 나오죠. 이건 평균치입니다. 계속 분할 매수해서 평단가 낮추시면 손절은 줄고 수익률은 늘겠죠? 그래서 분산 투자하라는 겁니다. 네오위즈는 여기까지 하고 몇 일 뒤에 흐름 나오는 거 보면서 추가 영상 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